신한국연방 사계절 애찬가. 도 이런 100만 원불 일월용 만국 지폐입니다. 신한국연방 사계절 애찬가. 삼천리 강산에 무궁화 꽃이 피었네. 1월달 백조는 동백꽃 핀 하늘을 바라보고 있구나. 얼쑤 객이나 칭칭나네. 얼쑤 객이나 칭칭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궁화 꽃이 피었네. 2월달 종달새는 매실나무에 벌레를 바라보고 있네. 얼쑤 객이나 칭칭나네. 얼쑤 객이나 칭칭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궁화 꽃이 피었네. 3월달 벚꽃은 만개하여 봄의 향기를 뽑아 뿜어내고 얼쑤 객이나 칭칭나네. 얼쑤 객이나 칭칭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궁화 꽃이 피었네. 4월달 흑사리에 벌레를 물고 있는 참매를 보면서 얼쑤 객이나 칭칭나네. 객이나 칭칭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궁화 꽃이 피었네. 5월달 난초는 물가에서 자태를 뽐내고 있구나. 얼쑤 객이나 칭칭나네. 객이나 칭칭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궁화꽃이 피었네. 5월달 난초는 물가에서 자태를 뽐내고 있구나. 얼쑤 객이나 징징나네. 얼쑤 객이나 징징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궁화꽃이 피었네. 6월달 목단화에 벌나비가 춤추는구나. 얼쑤 객이나 징징나네. 얼쑤 객이나 징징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궁화꽃이 피었네. 7월달 홍사리 밭에 멧돼지가 질주를 하는구나. 얼쑤 객이나 징징나네. 얼쑤 객이나 징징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궁화꽃이 피었네. 8월달 보름달은 추수를 애고하는 기쁨의 달이고 얼쑤 객이나 징징나네. 얼쑤 객이나 징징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궁화꽃이 피었네. 9월달 국화꽃 향기는 900리를 퍼지는구나. 얼쑤 객이나 징징나네. 객이나 징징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궁화꽃이 피었네. 10월달 단풍은 꽃사슴이 향수를 뽐내고 있구나. 얼쑤 객이나 징징나네. 얼쑤 객이나 징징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궁화꽃이 피었네. 1월달 동양우는 겨울을 신호하구나.
얼쑤 객이나 징징나네. 얼쑤 객이나 징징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12월 달 우산선 손님이 한 해를 마감하는구나. 얼쑤 객이나 징징나네. 얼쑤 객이나 징징나네. 신한국연방정부 초대 대통령 이우성 작사 작곡.